코스트코 천막을 설치하고 팔레트를 주문해 왔습니다. 밑에 방수포를 깔고 동계기 때문에 방수포 위에 팔레트를 얹기 위해서 팔레트를 3 곱하기 6에서 18장을 주문했는데, 이게 팔레트 사이즈가 1m가 없고 1m 10cm라서 이 나무만큼 절단을 하고, 그 다음에 위 팔레트 구멍이 있기 때문에 의자라든가 빠질 위험이 있어서 요 위에 또 방수포 갑발을 깔고, 요 끝에는 너무 폭이 한 40cm 정도 돼서 뭐 그냥 남겨둬야 될지 아니면 따로 재단을 해서 껴내야 될지 한번 봐야겠습니다. 일단 요 부분에 요 남은 부분, 여기서 여기까지 부분 해서 여기를 셔터 공구로 여기 재단해서 얹고 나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65cm 정도로 남은 여유 공간을 채우게 한번 잘라서 한번 놔봤습니다. 그랬더니 거의 맞는 것 같아요. 이 정도만 딱 남으니까 놓으실 때 팔레트가 굉장히 좀 약한 것 같아요. 나중에 판재를 합판을 사다가 위에 놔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쪽 팔레트가 코스트코 천막 3m 6m 짜리를 1m 10 팔레트를 높이는 1.10 120으로 했어요. 120으로 하고 두 장을 깔고 나머지 지지할 수 있는 부분까지가 65cm예요. 그 때문에 65cm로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65cm가 하나, 둘, 요 입구 공간, 요 공간은 팔 거예요. 여기를 신발을 놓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팔 거고, 셋, 넷, 네 장짜리고, 걸어 다니는데도 가운데 부분 같은 경우는 조금 깨질 염려가 있어서 합판은 꼭 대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해서 작업하겠습니다. 마지막 천막 끝에 40cm의 가장자리에 들어가는 두 개를 요 부분을 지지하는 부분 있는 부분, 요 부분을 잘라 줄 거예요. 그럼 그걸 두 개 넣으면 36 코스트코 천막이 가장자리가 완성되거든요.
이 팔레트 위에 합판을 얹을 건데 여기가 굉장히 흔들림이 심해요. 저 수평이 잘 안 맞기 때문에 이거 안 하는 걸 보면 이렇게 막 놀거든요. 근데 이 타이랩으로 이것도 다이소에서 2,000원인가 1,500원인가 주고 산 거예요. 요거를 타이랩을 두 개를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겹쳤단 말이에요. 그랬더니 흔들림이 아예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하시는 방법은 맨 끝에 요거와 요거를 연결해야 되니까 최대한 맨 끝을 잡으시고 고리를 넣고 겉쪽으로 최대한 붙인 다음에 당겨서 위에 방수포가 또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되면 찔리잖아요. 방수포가 뜯어지고 그럴 때 요거를 밑으로 내려주세요. 내려주고 요거는 나중에 니퍼로 잘라낼 거예요. 그러면 요거 하나만 해도 흔들림이 없죠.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랑도 묶을 거고 저기랑 사방에 사분면에 다 묶어야 돼요. 자, 36 코스트코 천막 팔레트 설치 이제 중간 과정이 거의 끝나갑니다. 저쪽 세 조각인데 팔레트가 1m 10, 1m 10, 65cm로 이렇게 재단을 해갖고 딱 맞춰봤습니다. 합판은 반드시 돼야 될 것 같고요. 울퉁불퉁 울퉁불퉁 하던 게 지금은 전혀 울퉁불퉁하지가 않아요. 반드시 사각형의 타이랩을 고정하시고 그 다음에 남은 과정을 해보겠습니다. 끝! 여기다 와꾸가 딱 맞았죠? 설치된 부분도 거의 딱 알맞게 딱 됐어요. 반드시 비닐 방수포 까시고 그 다음에 팔레트를 제가 설명드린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팔레트 작업이 완성됐습니다. 타이랩으로 엮어 놓으니까 역시 울퉁불퉁한 것도 없고 아주 좋습니다. 입구는 신발 놓는 자리로 한 1m 20 정도 띄어놨고요.